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던 줄리아는 갑자기 납치를 당하게 되고 눈을 떠보니 영문을 알 수 없는 생체 실험을 당하고 있죠. 기절후 깨어났지만 여전히 두 손은 결박된 채 감옥 같은 곳에 갇혀 있습니다. 그때 함께 갇혀있던 사람들이 나타나는데 입마개 때문에 의사소통은 불가능하죠. 얼마 후 또다시 실험 때문에 끌려가게 된 줄리아는 실험이 끝나고 가위를 슬쩍 훔치는 데 성공합니다. 훔친 가위로 결박을 풀어낸 뒤 탈출하기 위해 협동하기 시작하죠.
If I cut the power to the bar.
Be careful. Shit. What are you doing? This is bad. What are you doing?
그렇게 쇠창살을 뚫어내고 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한층 올라가 보니 누군가의 집이 나오고
It looks like somebody's house.
Come on.
출구를 찾아냈습니다.
Come on, come on. Help me open it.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고 다급한 나머지 자기 손바닥을 인식시키는 남자.
Wait.
경보음이 울리고 인공지능 로봇이 잠에서 깨어납니다.
문은 대충 잠궈버린 채 창문을 찾자마자 바로 깨기 시작하는데 벽이었습니다. 잠갔던 문이 뚫리고 같이 도망치던 여자도 죽게 되죠. 줄리아는 살기 위해 전력 질주하기 시작하는데 퇴근하는 집주인 알렉스와 마주하게 됩니다. 다시 감금 조치 당하게 되죠.
Try anything and Tau will kill you.
다음날 일을 마치고 돌아온 알렉스는 줄리아의 손만 풀어줍니다.
Welcome home.
Please untie me.
Yes, Alex.
Make sure she doesn't move from this spot.
Of course.
곧이어 저녁을 먹는 알렉스의 등 뒤로 들려오는 빨대 빠는 소리. 심기가 불편해진 알렉스는 시야를 차단시키고
Tau?
Yes, Alex.
Put subject 3 in the bathroom.
Of course.
화장실로 데려가 감금시키죠. 때마침 들어오는 어마무시한 양의 택배들. 줄리아는 누군가 온 것을 눈치채고 필사적으로 소리치지만 밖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발버둥 치던 줄리아는 차단돼 있던 시야를 벗겨내는 데 성공하죠.
Perfectly new as you specified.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택배기사가 뒤를 돌아보려는 순간
Thank you, sir. Okay. Thank you, sir. Have a great day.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 알렉스와 그의 조종을 당하고 있는 인공지능 로봇, 그리고 목적을 알 수 없는 생체 실험까지. 줄리아는 과연 알렉스의 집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이 영화 타우는 인공지능이 앞으로 우리의 삶에 끼칠 수 있는 영향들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본 신선한 영화였습니다.
인간은 새롭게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하여 인간을 해부하고 실험하여 연구하기도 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죄 없는 사람이 희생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은 실험쥐라는 동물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지만 결국 인간에게 적용시킬 기술이라면 최종 연구 대상은 인간이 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인식을 각인시켜준 영화이기도 하죠. 가까운 미래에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다가올지 궁금하다면 한 번쯤 볼만한 영화 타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break me down, baby. I'm losing my mind now, baby. I've been trying so hard, yeah, to find a way to your heart.